뮤지컬 오케피에서 conductor 역할을 맡았습니다. 팀의 제일 중심에서 그 팀을 이끌고 하는 그런 역할이긴 합니다.
오케피에서 conductor 역할을 맡고 있는 배우 오만석입니다. 관객 여러분들이 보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윤공주입니다. 저는 뮤지컬 오케피에서 하프 역할을 맡게 되었는데요.
하프 역을 맡은 배우 린아라고 합니다.
오보에 역할을 맡은 서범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뮤지컬 배우 박혜나입니다. 오케피라는 좋은 작품에서 바이올린 역할 맡았고요.
바이올린 연주를 담당하는 최우리입니다.
배우 최재웅이고요. 트럼펫 역할을 맡았습니다.
트럼펫 역할을 맡은 김재범입니다.
색소폰 배역을 맡은 정상훈입니다.
피아노 역할을 맡은 송영창입니다.
비올라 역을 맡은 김원해입니다.
퍼커션 역할을 맡은 뮤지컬 배우 정욱진입니다.
처음 봤을 때 좀 엉뚱한 면 분위기 같은 게 좀 비슷해서 놀랐어요.
위기를 재치있게 극복하는 그런 면이
여자들에게 엄청난 마력이 있는 남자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점이 저와 많이 닮지 않았나. <laughs>
중간중간에 악보를 이렇게 넘기다가 두 장을 넘겨서 다시 또 이렇게 빠꾸를 한다든가. <laughs>
자기 쳐야 되는데 졸다가 안 치고 막 이런 경우도 종종 있고.
공연하다가 피트 안으로 뭐 떨어뜨리는 거.
저는 제가 오케스트라 피트로 떨어질 줄 몰랐습니다. 봤더니 엄청나게 까져 있더라고요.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좋은 것 같아요.
이 일을 하기 때문에 살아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관객들의 시선이 느껴지고 이럴 때 느끼는 짜릿한 기분이라던가.
정말 많은 삶을 다른 작품들을 통해서 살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무대를 못 떠나는 것 같습니다.
이 작품에서는 주인공이 없어요. 13명 모든 배우들이 다 주인공이고 누구 한 명이 돋보이는 작품이 아니고요. 13명 전체가 돋보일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 관객 여러분들이 보시면 한 팀으로서 어떻게 잘 공연을 이끌어 나가는지에 대해서 팀워크에 대해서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기존에 봤던 작품이랑은 조금 틀릴 수 있습니다.
다른 작품들과는 색다를
획기적일 수도 있겠다라는
웰메이드 뮤지컬.
농익은 연기와
극적인 재미와
큰 기쁨과 웃음을 가지고 여러분께 찾아가겠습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무대 아래
그들의
유쾌한 반란이
시작됩니다.
빰빠밤.
12월
12월 18일
LG아트센터.
LG 아트센터
뮤지컬 오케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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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는 뮤지컬입니다. 기대하세요.
오케피 파이팅!
오케피!